자, 230번. 로그 2의 0.45를 A와 B로 사용해서, 자, 그럼 얘는 밑변환 공식에서 밑이 지금 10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럼 밑을 10으로 나가요. 그러면 로그 0.2, 10이 생략되어 있어요. 얘는 로그 45. 그죠? 그러면 얘는 다시 0.2는 몇 분의 몇이야? 10분의 2고, 그럼 얘는 로그 2 빼기 로그 10이니까 1이죠. 그치?
5.
자, 45 소인수분해. 45는
3의 제곱 곱하기 5.
3의 제곱 곱하기 9, 5, 45. 그럼 로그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5죠.
네.
다시 로그 5는 뭐 빼기 뭐?
1 마이너스 로그
1 마이너스 로그 2.
그렇죠. 1 마이너스 로그 2. 자, 마지막이에요. 로그 2는 몇이야?
A
A. A 마이너스 1분의 얘는 2b 플러스 1 마이너스 A. 그죠? 이게 답이 되겠죠. 자, 전체 분자 분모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 마이너스 곱해. 왜 곱했어? 이 최고차를 양수로 만들어야 돼. 마이너스 곱하면 A, 마이너스 곱해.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그죠? 얘를 양수로 만들고 싶어서. 그렇죠?